목포 내려가서 제 기수 언니가 한 달 만에 전화하는데, 야, 여기 홈플러스도 있고 여기 데리버거 파는 롯데리아도 다 있고 다 있다 다 있다. 나 서울 안 가겠다. 여기 엄청 좋다. 이러는 거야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제가 이번 시간에는 또 이렇게 아름다운 통일 미녀분을 게스트로 <laughs> 모셨습니다.
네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심하윤입니다.
간단하게 대한민국에 어떻게 오게 되셨는지, 그래도 많은 분들이 아실 테지만 우리 구독자분들도 잘 모르실 테니까, 모르는 분도 계실 테니까 간단히 부탁드립니다.
네, 여기 하동씨 채널에서 제 이야기를 좀 간단히 이야기하면, 저는 북한에서 안내 통역원으로 일을 하다가 2009년 대한민국에 입국한 심하윤이라고 합니다. 북한에 있을 때 중국인의 삥을 좀 뜯고 돈 꽤나 벌며 살았는데, 북한 정권의 이중성, 잔혹성, 그 속성을 다 알게 되면서 20대만이 가질 수 있는 순간적인 똘끼에 의해서 대한민국으로 뛰자라고 날아왔던 케이스입니다.
그래도 온다는 게 목숨을 걸어야 오는데 어떻게 그래도 뭐 올 수 있었죠?
저는 그때 뭐 목숨을 걸어야 되는데 가다가 잡힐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 하나도 하지 않고 오직 내 눈앞에서는 미니스커트만 왔다 갔다 해서 가서 미니스커트도 입어볼 수 있고, 학교 2라는 드라마에 보니까 그 클럽 같은 데 가가지고 막 디스코 추고 난리가 나는데 내가 꼭 가서 그런 걸 해보고 싶다라는 20대 그 단순한 욕구?
네. 네.
그런 것만 그냥 바라보고 왔습니다. 그러니까 그것만 꽂히니까 다른 후과 내가 만약 잡혔을 때 나의 신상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 이딴 거는 하나도 신경이 안 쓰이더라고요.
그래도 브로커라는 게 뭐 있었을 거잖아요.
네, 브로커 있었죠.
네.
끼고 왔지만.
끼고 왔겠죠. 거기다 돈도 좀 주고.
네.
아, 그렇게 온 케이스구나.
네네. 약간 이게 좀 4차원적이고 해가지고 이게 취미라고 뭐 후과에 대해서 생각하고 이런 게 아니라 꽂히면 돌진하는 케이스다 보니 탈북도 그렇게 욱해서 왔던 케이스인 것 같아요.
네, 그러니까, 음, 음, 아, 그러니까 몇 년 전에 오셨습니까?
아, 저는 2008년에 탈북했습니다. 꽤 됐죠.
아이고, 뭐 저보다 굉장히 거의 10년 먼저 오셨네.
네, 선배라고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한참 선배님이십니다.
네.
그러니까 이제는 오신 지 14년째가 잡히나?
뭔 14년째예요.
13년째네요. 3년째네요.
13, 2008년, 탈북 13년 되네요.
2008년이니까.
12년.
10년이면 강산이 변한다는데 13년이 되셨습니다. 아, 이게 참. 그러니까 그 처녀 때 오셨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27살에 입국했어요.
아, 그러니까 지금도 이렇게 이쁘신데 그때는 너무 이쁘셨겠습니다.
네. 아니요, 상태가 안 좋았어요.
<laughs> 네.
북한 때가 안 빠져가지고 상태가 진짜 안 좋았습니다.
그럼 이번 시간에는 심하윤 씨와 탈북민들은 하나원에서 어떤 지역을 선호할까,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.
하동 씨가 들어올 때는 남자 하나원에서 남자들은 어디를 선호하던가요?
네.
당연히 서울이죠.
왜 그렇게 서울에 집착했나요? 하동 씨 집 어디 받으셨어요?
저는 서울을 받았습니다.
하동 씨 서울 집착했어요? 집착하지 않았어요?
완전 집착했죠.
집착했던 이유?
이유, 그 서울 갈 당나귀는 발통부터 다르다.
<laughs> 그 말은 북한에서부터 안 거예요? 여기 와서 안 거예요?
네, 북한에서부터 알았죠.
맞다.
네.
북한에서부터 쓰는 용어니까.
네, 그러니까 이게 우선 우리 서울이라고 할 때는 우리 역사적으로 우리 민족의 오랜 전통을 가진 수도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서울 갈 당나귀는 발통부터 다르다라는 속담이 나온 거고.
맞아.
그러니까 제가 발통이 되긴 되나 봐요. 서울에 온 걸 보니까. <laughs>
치열한 경쟁 끝에서 그래도 서울 뽑은 거 아니셨습니까?
그러니까 이게 서울 치열한 경쟁 끝이죠.
오.
예, 그런데 왜 서울을, 저는 제 입장에서 그렇습니다.
네.
왜 서울을 이렇게 선호하는가? 북한에는 이게 평양이라는 게 수도잖아요.
네.
지방에서 사는 사람들은 그 평양을 굉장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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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속에 정말 담고 살거든요. 가보고 싶어가지고.
아, 머저리들.
북한에는 평양에 단 한 번도 못 가본 사람들이 부지기수.
부지기수죠.
백성들 중에서 제 생각에 한 60, 70%는 못 가보지 않은가.
못 가봤죠.
예. 그러니까 그 평양은 그래도 뭐 혁명의 수도, 조선의 심장 등등등 선전을 너무 세게 하니까 우선 또 지방에 비해서 TV랑 보면 평양이 너무 아름답고 하니까 사람들이 너무 가보고 싶어 하는 곳이 평양입니다.
맞아.
뭐 저도 솔직히 말해서 뭐 우리 부모님들은 지방당에서 간부를 하셨는데 그 저희 아버님이 중앙당으로 승급돼서 올라간다고 이렇게 하실 때 너무 좋았습니다. 아, 평양에 가게 됐구나 막 이게. 예. 그래서 또 뭐 평양에 또 장거리 가보면은 중앙당 아파트랑 있는데 아 거기 가서 살게 됐다 해가지고 너무 좋아했다는데 간부사회 안 돼서 못 가가지고 제가 지난 실망한 때도 있습니다. <laughs> 물론 어렸을 때죠.
그 정도로 북한의 그 지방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은 평양에 대한 집착, 한 뭐 이런 게 있습니다.
네. 대단하죠. 네.
그러다 보니 이렇게 모두 다 서울에 이렇게 집착을 하는데 저는 집을 서울에 받지 않았습니다.
네.
저는 지방으로 갔습니다. 그럼 저는 왜 서울에 집착 안 했을까요?
그러니까요. 궁금합니다. 왜 서울에 집착 안 했을까요?
제가 하나원을 나오던 2009년 당시에는 한 기수에 한 달에 거의 한 남자 여자 하나원 거쳐가지고 한 150명이 막 밀물, 그러니까 물밀듯이 제일 피크였어요.
네.
그때가 탈북자가 제일 많았던 시즌입니다. 막 150명씩 막 나왔던 시절인데 생각해보세요. 여자 하나원이면 한 120, 100명 넘게 있는데 서울 집이 몇 개 나오겠습니까?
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.
기껏해야 15개 정도가 나오는데 120명 중에 15개니까 자, 여기에 몇 명이 지원하냐?
오, 많이 나왔네, 그래도.
한 40명이 지원합니다. 서울에 가겠다고. 정말 피 터지는 이 공 뽑고 막 추첨을 하는데 저는 왜 서울을 집착하지 않았냐? 하도 워낙에 다 서울을 집착하니까 거기 하나원에서 그러더라고요.
네.
서울에서 떨어지면 저기 경남, 하동, 이름 생각나네.
네네. 네.
전라도, 목포, 여수, 광양 막 이런 지방 아래쪽으로 내려 보낸다고 하니까 탈북민 입장에서는 서울하고 뭔가 거리가 떨어져 있으면 점점 점점 시골로 간다는 그런 인식이 들어요.
<laughs> 네네네.
왜냐하면 대한민국에 와서 살아보지 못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서울만 사람 살 곳이고 딴 지역은 뭔가 완전 농촌이라는 이런 착각에 빠져 있습니다.
네.
잘 모르니까. 그래서 서울을 미친 듯이 가도록 가겠다고 하는데 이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도 언니 나는 양강도에서 살았어요. 자강도 어디에서 살았는데 내 대한민국까지 와서 서울에서 못 살고 수도에서 못 살면 난 언제 수도에서 살아보겠냐?
살아보겠는가?
그래서 나는 떨어져도 여기다 모험이라는 게 한 목숨을 거는 게 한이 맺혔으니까.
<laughs> 네네. 네네네.
저는 제 입장에서는 저는 공부도 평양에서 해봤고 그 일을 할 때도 평양에 조선국제금컵위원사 본사가 있어서 1년에 3번, 4번 거의 버스로 왔다 갔다 했고 제 주 무대가 그쪽하고 연결되어 있어서 평양에 대한 한이 별로 없어요. 많이 가봤고 평양이 어떤지 정말 구석까지 속속들이 안단 말이죠.
네네네. 네네.
굳이.
이야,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도 평양 구석까지 속속들이 다 압니다.
그래도 그 평양 살고 싶었습니까?
저는 군복무를 평양에서 했고, 그 다음 또 우리 그 대학 때는 아주 오랫동안 또 그 군사훈련, 대학생들이 교도대 훈련이란 거, 그 예비역 군관 장교 훈련 하잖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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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것도 평양에서 했고.
네.
그러니까 저는 평양에서 산 게 뭐 이렇게 다 합치면은 한 4년 정도가 잘 되는데, 그럼에도 나는 평양에 집착했습니다.
그래도 평양에 집착해. 아, 이상하네. 하여튼 그래서 저는 또 그 생각이 좀 달랐어요.
네.
그리고 아마 서울에 그렇게 미치도록 집착하지 않았던 이유가 저는 남자친구를 중국에서 만나가지고 왔다 보니까 가깝게 내려가느라고 그냥 서울 갈까?
아, 그러셨구나. 네.
막 친구들이 그러는데 에이, 됐어. 그냥 대전 가지 뭐. 무난하게 대전 별로 이거 제비 안 뽑는 한 4명이 지원했는데 3개 집이 나왔기 때문에 그냥 안 되면 말고 아무 데나 그냥 남편 집 가야지라고 생각하고 그냥 스스럼 없이 내려갔던 것 같아요. 근데 정말 모두 그 서울 집을 받으려고 아시죠? 막 기도하고 막 하나님 제가 서울에 집을 받을 수 있게끔 해주십시오 막 이러면서 정말 밤새 앉아가지고 물 떠놓고 기도하는 사람 별 사람 진짜 한호실에서 다 봤습니다.
그렇죠, 그렇죠. 아, 아.
그 정도로 치열하게 추첨했어요.
그렇죠. 저는 그래도, 아니, 살 바에야 어떻게 하나, 나라의 수도에서 살아야지 하는, 북한에서 수도에서 못 살았던 그 한이, 예, 네.
한 맺혔잖아. 4년 살아도 한 맺혔잖아.
그런데, 그래도 하여 씨는 뭐,
이 저 촌뜨기 저기 지방의 촌뜨기가 북한에서 와가지고 그 서울에서 살고 싶은 한이 여기에 막 꽂혀 있으니까 서울에 오고 싶어서 집착한 거죠.
예. 그렇죠. 그런데 뭐, 어디서 사셨습니까? 북한에서?
저는 라진 살았습니다.
아, 야, 그러니까 평양 다음에 잘 사는 동네에서 사셨구나.
네.
그래서 그게 집착이라는 게 없으셨구나.
어휴, 뭐, 탈북민들이 대부분 뭐 하나원에서 그 서울 집 추첨할 때 어떻습니까?
아, 네. 치열하죠.
딱 뽑았는데 서울 아니야.
네.
서울 꽉 나오면 <gasps> 부모님이 죽어도 그렇게 울겠습니까?
네.
여자들은 더 합니다. 막 앉아가지고 대성통곡 할 거 막 막 이렇게 운단 말이죠.
네.
그리고 호실에 돌아갈 때도 우는데 정말 제가 보기에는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뭐 부모님이 돌아가신 것도 아니고 그냥 집은 가서 돈 벌면 서울에 올 수도 있는 거고 받을 수도 있는데 울어요 정말.
아.
남자들은 안 울었습니까?
안 울죠. 야, 그냥, 에이, 그냥 무슨 뭐, 아, 근데 저희 때는 또, 우리 때는 뭐 기수가, 한 20명 정도 됐어요.
남자는 안 울었어요?
근데 그 서울 지원한 사람, 이걸 지원했다고 하죠. 예.
지원이죠.
한 8명 정도 됐는데,
진짜. 토탈 몇 명 중에 20명이었습니까?
토탈 20명 중에.
토탈 20명 중에 그러니까 남자 하나 한 기수에 남자 20명이 있었는데 서울 집이 몇 개 났습니까?
네. 네. 그러니까 3개.
아,
3개 나왔는데 8명이 지원했지.
응.
근데, 예, 제가 아주 탁, 예, 예.
됐은 거예요? 오, 금손이네. <laughs> 됐답니다.
아, 제가 또 이게, 이제 뭐, 이게 아주 그 복이 많은 사람이겠습니다.
네.
<laughs> 아, 그래서 저는 뭐, 제가 꼭 무조건 서울에 가고 싶었던 거는 저는 이게 서울에서 공부를 꼭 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.
와.
네, 대한민국에서 제일 그래도 큰 뭐, 여기서 스카이라고 하나요?
잘했다. 예.
예, 그 중에 어느 한 대학교에서 대학원 공부를 꼭 해서 저는 그래도 뭐 북한에서 교수를 했댔으니까 여기 와서도 공부를 해서 교수를 하자라는 생각을 그때는 많이 가지고 무조건 그래도 서울을 받아야 공부하기 쉽다라는 생각이 예, 들어서 저는 뭐 또 서울이 원래 수도니까 북한에서 평양에서 못 산 그 한이 또 맺혀가지고 예, 뭐 저는 그랬다만 또 그 저희 때 또 친구들이
아, 저기 서울 떨어진 사람 다 어디 갔어요?
뭐 그 다 지방 어딘가에 다 갔겠죠.
그 사람들이 후에 다 서울 올라왔습니까?
예. 아, 뭐 올라오죠.
아, 거기서 다 살죠.
살죠, 지방에서.
제가 하나원에 나올 때 집을 목포로 받은 어머니가 계셨어요.
음, 예.
언니죠. 언니 뻘 되는데 목포, 서울 딱 가다가 목포 받으신 분이었는데 대성통곡하셨습니다. 목포 내려가서 제 기수 언니가 한 달 만에 전화하는데, 야, 여기 홈플러스도 있고 여기 데리버거 파는 롯데리아도 다 있고 다 있다 다 있다. 나 서울 안 가겠다. 여기 엄청 좋다. 이러는 거야. 그러니까 가서 실제 충북 음성도 간 친구도 거기서 남자를 만나가지고 거기서 쭉 살고 있어요. 십몇 년째 살고 있는데 처음에는 지방에 받으면 막 죽을 것처럼 막 울고 있지만 일단 거기 가서 한 달 딱 살아보면 아, 불편함이 없구나.
네.
대한민국은 어디든 인프라가 잘 되어 있구나.
네.
이걸 아는 거예요. 별로 안 오십니다.
아니, 그러니까 저는 지금 하연 씨하고 지금 제가 이렇게 이야기 나눠보면서 그 하연 씨는 서울을 그닥 집착하지 않은 이유가 그래도 평양에서 살아봤기 때문이고 또 평양 다음으로 잘 사는 도시, 사실 어떤 측면에서 전반적인 측면에서는 백성들이 그래도 다 골고루 좀 잘 산다라는 측면 라진이 더 낫지 않겠는가?
다 지방에서 살아요. 네. 맞습니다.
그렇죠?
지금 평양보다 라진이 조금 더 잘 산다라고 좀 이야기를 하죠. 네.
예, 그러니까 이런 그래도 환경에서 사셨으니까 서울을 그렇게 집착하지 않으셨다 이런 말씀입니까?
그런 것 같습니다. 크게 서울에 대한 집착과 미련이 없었습니다.
음,
근데 사실 지금 살아보니까 한옥 씨 집을 서울에 받은 거 잘한 거고요.
네네네.
저도 공부를 해보고 국회 도서관, 도서관이나 이런 어떤 인프라 그리고 뭔가 아이들 데리면서 체험을 하고 싶거나 이런 데 보면 대전에는 별로 사실 어정쩡하고 놀 게 없습니다.
음,
그래서 그때 서울을 받았으면 조금 더 내가 쉽게 대학원을 다녔을 거고 서울을 받았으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되게 많았을 거고 그런 아쉬움이 십몇 년을 사는데도 늘 그 아쉬움이 거의 밑바닥에 반은 항상 차 있죠.
네네.
서울에 대한 그때 서울에 왔을 걸.
아, 그러니까 그때 아쉬움이 남아있다니까 결국 후회하신다.
후회, 그러니까 뒤늦게 후회를 합니다. 그러니까 살아보니까 다른 건 불편함이 없는데 조금 그래도 불편함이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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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결국 이렇게 지금 오늘날에 와서 후회를 하고 계시는구만요.
솔직히 얘기했어요. 후회했어요. 근데 모두 그렇게 미치도록 치열하게 경쟁할 필요는 없었는데, 뭐, 울고불고 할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, 그 정도로 서울에 대한 집착이 정말, 이게 속된 말로 말하면 쩔어요.
<laughs> 음, 네.
탈북민들이 훨씬 더. 음.
네. 그러니까 오늘 심하윤 씨하고 탈북민들은 하나원에서 어떤 지역을 선호하는가 이런 주제를 다뤄보았는데 오늘 후회하셨다지 않아요? 그때 서울을 선택 안 한 거. 그러니까 이렇게 서울을 대부분 이렇게 선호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. 왜 서울을 선호하는가? 북한에서 살던 분들은 평양에 가고 싶었는데 가고 싶어도 갈 수 없는 곳이니까 이렇게 대한민국에 왔을 때 서울을 가고 오는 것이 그 소망이라고 해야 되나요? 로망이라고 해야 되나요?
소망. 대부분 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
<laughs> 예, 그래서 서울을 다 이렇게 대단히 많이 선호하고 지향한다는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. 근데 뭐 사실 우리 대한민국이야 그 어디 가나 다 살기가 좋죠. <laughs> 이게 예, 예, 뭐 서울뿐 아니라 모든 곳이 다 잘 되어 있으니까 예, 뭐 그다지 그렇게 서울에 집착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.
홈플러스도 있고, 롯데리아도 있고, 다 있으니까. 맞습니다.
제 보기에는.
맞습니다.
<laughs> 예, 또 우리 이야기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, 그 다음 뭐 하트, <laughs> 어, 네, 감사합니다.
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하동씨 채널 많이 응원해주세요, 여러분.
<laughs> 감사합니다.